와, 나 씨! 아, 카톡 어떤 엄마구나. 짧고 굵게 말하겠습니다. 저는 매일 밤 8시에 트위치 방송하고 제 얼굴은 인스타에서 확인하면 됩니다. 의외로 잘생겼습니다. 놀라지 마요. 안녕하세요, 냄새입니다. 저 실버 강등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로 이거 전적 보시면은 팀 MVP, 팀 MVP, 게임 MVP, 그냥 매 게임마다 MVP를 먹어요. 제가 킬도 보면 대부분 다 20kill 이상이에요. 아니 근데 진짜로 지금 저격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방송하는 것도 아니니까. 아니 근데 저는 진짜 저주받았어요, 계정이. 저는 그래도 눈이 높지 않아요. 아군들의 0.5인분만 해주길 바래요. 아군 4명에서 0.5인분 하면 2인분이죠. 그럼 내가 3인분 하겠다고. 근데 허건날 한 명당 마이너스 2인분씩 해버리니까 맨날 져갖고 실버로 강등당했는데 이게 말이에요, 진짜로? 아 근데 저 진지하게 가슴에 손을 얹고 안 기모지? 솔직히 저 정도면 플래티넘에 갖다 놔도 하나도 안 이상하거든요. 다이아는 솔직히 좀 엇박이긴 해요. 근데 실버 이게 나라냐? 아 저 왜 이래! 아 진짜 할 맛 존나 안 나는데 이미 엎질러진 물이니까 빠르게 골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해지고 싶다. 진짜 내 심정이 딱 저래요. 행복해지고 싶어요. 나의 행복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내 실력에 맞는 티어인 플래티넘 정도의 배치받는 걸 원해요.
오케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4kill 했다. 아 근데 진짜 멘트가 안 나온다. 저 진짜 이거 녹화를 떠나서 저라는 사람은 광대잖아요. 많은 사람들하고 재미를 줘야 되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아 근데 저 진짜 지금 찐텐으로 기분 나빠서 멘트가 안 나와요. 내가 왜 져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왜 실버인지도 모르겠고, 왜 나만 이렇게 팀을 억까당하는지도 모르겠고, 난 다 모르겠어요. 신세가 마냥. 아 근데 진짜 실버 있긴 싫어요, 진지하게. 빡게임 해야 돼 이렇게. 죽어버렸네. 그래도 두 명 잡았으니까 이겼죠, 우리 팀들이. 나이스. 뭐하냐 씨발아. 아! 아! 임보야 오퍼 맞냐 이거? 사이즈 딱 보니까 임보 뒤집니다 여러분들. <laughs> 잘 봐요. <laughs> 임보 개처맞네. <laughs> 이야, 우리 임버님 오퍼 뺏긴 거 아주 좋습니다. 서른 칩시다 그냥. 이 쓰레기만도 못한 기생충 바퀴벌레 모기만도 못한 역겨운 새끼들아. 와, 나 멘탈 나간다 진짜. 왜 우리 팀만 그러지 항상?
오케이.
아, 임보야.
와, 나 존나 잘했다 진짜. 아, 이렇게 잘해주는데 또 지겠죠 라운드. 웬일로 이겼냐 얘들아. 브림님 저 오퍼 우리 체임버 3kill 7death 3라운드에 오퍼 사가지고 상대팀한테 넘긴 범인. 이 씨발년아, 니가 뭔 양심으로 오퍼를 달라고 그러냐 챔버야. 와, 양심 없는 새끼. 아니야 다를까 우리 챔버는 또 뒤졌네. 챔버님 나이스요. 계속 게임 그따구로 하세요. 3kill 8death 씨발년아. 아주 잘하고 있어요. 칭찬해요.
스파이크 잡았어야지.
아, 사운드가 양쪽 다 들려.
버려줄 사람.
브림님 4,600원 있으신데 저 밴달 안 사주시나요? 게임 안 할게요 그냥. 탈출할게요 여러분들. 근데 이렇게 영상 끝내버리면 진짜 논란 생기잖아요. 재접속할게요 여러분들. 잠깐 제가 미쳤나봐요. 와, 근데 진짜 유튜브 하기 존나 힘들다. 나 진짜 발로란트 하기 싫어요 지금. 발로란트 접고 싶어요 저. 아, 진짜 힘들다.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다. 빨리 게임 들어가. 나 15살 넘은 지가 언젠데 씨발 15세 이상만 게임할 수 있습니다 이러고 있어. 뭐 들어오니까 게임 이겼네? 냄새 캐리. 우리 브림스톤 7,850원 있습니다.
도와줄 사람.
브림님 사주세요. 이제야 사주네.
시야를 훔치겠어.
아, 문 왜 열어? 아니 임보야! 문 열지마! 열지마! 열지 말라고! 씨발! 아, 열지 말라 했잖아 임보야! 왜 열어? 3번님 6kill 10death에 님 3라운드에 오퍼 넘겨갖고 우리 5라운드 따인 거예요. 체임버님이 고스트 장비를 요청합니다. 안 사줘 씨발년아. 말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요. 뭐야? 나 쟤네 레이나 어떻게 잡음? 아니 근데 임버님 이런 요청 같은 거 안 하면 안 돼요? 님 진짜 요청할 때마다 9시 뉴스에 제가 주인공 될 것 같아요. 저 스파이크 안 들어요. 님 연막인데요 브림스톤님. 양심도 안 들고 다니시는 것 같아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내 눈! 와, 스킨 예쁘다 마샬. 아, 쉣! 야, B가 B B B! B B B! B가 그냥! 뭐야 임버야 씨발년아! 무리하지마! 얼굴 내밀지마! 내밀야! 뭐야 씨발년아 진짜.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와, 다 부숴준다 내가. 에이! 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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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가! 씨발년들아 왜 B를 고집하는 거야! 좀 돌려 이 개새끼들아. 머리 돌려버리기 전에.
좀 버려줘.
안 사준다고 씨발 자타 요청하지 말라고. 구몬 1, 구몬 2. 아, 이 잼민이 듀오 씨발년들 진짜. 뭐야 얘 깜짝 놀래라. 갑툭튀 뭐야. 뭐 영화 컨저링 보는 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자, 이러면 심리적으로 바라봤을 때 지금 내가 A 간 줄 알거든요? 여기서 천천히 최대한 시간 끌고 B 갈게요. 아, 야, 스파 박을 거라. 아니 왜 대도 않는 대갈박 쓰는 것이다? 그냥 하던 대로 무지성으로 해. 왜 생각을 하는 거야? 아니 근데 진짜 나 수능 볼 때도 이렇게 머리 안 썼어요. 나 뭐냐? B 오세요. B B B 달려요 님들. 제발 돌려요. 아, 그냥 A 가시면 돼요. 오퍼 있다. 예. 그냥 뚫으면 됨. 바로 바로.
적군이 한 명 남았.
라스트 오퍼야. 제발 내밀지 마요 님들. 얼굴 그냥 내밀지 마. 나이스. 레이나님 냄새임? 냄게임? 아니 그거 신경 쓰지 말고 게임부터 하셔 일단. 저 냄새 아니에요. 그리고 아, 나 근데 진짜 브리핑 안 하는 성격인데 그냥 할게요 이거. 제트 이거 들어가면 눈 좀 쏴드릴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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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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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제트 들어가요. 눈 좀 있어. 까줄게 까줄게 까줄게. 둘 다 CT 내밀지 마요. 그냥 시간 우리 편이야. 그냥 안 내밀면 돼요 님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이 새끼.
공격팀 승리.
와, 이 게임을 13대 9로 겨우 이기네 씨발. 아, 그냥 바로 골드 승급시켜주세요. 와, 실버 3 90포인트. 할 맛이 안 나요. 아, 근데 진짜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 요즘 맨날 지기만 했거든요, 진짜 말 그대로. 근데 제가 발로란트를 하루에 한 3판 정도만 하거든요. 아, 맨날 지니까 그 3판마저도 하기 싫어져요. 그리고 저는 제가 게임을 못해서 지면 화가 안 나거든요. 근데 팀 때문에 게임을 못 이긴다는 거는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진짜로. 발로란트를 좀 쉬든가 해야 되나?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